야,
너 졌어.
뭘 져. 아직 시작도 안 했어.
너 졌어.
아직 시작도 안 했어.
너 졌어!
뭘 져. 뭘 져!
야, 잘 봐. 너랑 나랑 동시에 서로 같은 방향으로 출발하는 거야. 그래서 누가 블록이 많냐 임. 잘 봐.
아, 이렇게?
야, 레디 레디 빨리 준비.
준비 시작.
안 돼!
제가 이겼는데요?
대체 다 한번 다시.
오케이. 자, 준비 시작. 아, 아 실수했다.
이러면 내가 이긴 거임. <laughs>
아, 오케이. 이렇게 하자. 그러면 원래 누가 더 멀리 가냐 하려 그랬거든요? 오래 가는지 안 떨어지고.
야, 이게 또 확실하잖아.
오케이.
야, 떨어지면 그대로 끝이야.
오케이. 간다.
오케이.
시작.
아씨, 망했네. 아니, 망했는데? <laughs> 내가 이겼네.
뭘 네가 이겨 이기기는.
이겼어!
뭐래, 숫자도 못 세냐?
사기쳤는데 이걸 지네.
삼 판 이 선. 한 판 이겼고요. 자, 간다.
그래. 오케이.
시작. 야!
<laughs> 왜?
깻모 쓰고 날아오는 게 어딨어?
<laughs> 여기 있지!
그럼 너 나랑 연타 싸움 하면 너 나한테 져.
닌자 씨는 누가 그딴 게임을 게임을 해.
<laughs> 진짜 미치겠네 그냥. 준비
<laughs> 오케이.
시작.
어? 오. 어, 너 이겼어.
이겼어!
어.
깜깜 마르네 진짜.
아니, 왜 이겼다고 해서 오라고. 아, 나 저.
아, 좀 제대로 한 판 해보자고. 제대로. 오케이?
그래, 알았어, 알았어. 자, 영 대 영.
영 대 영부터 시작.
음. 안 돼! <laughs> 뭐야, 몇 칸이야? 네 칸이네.
네 칸. 너 몇 칸이야?
안 돼, 졌어!
오케이, 이겼어. 좋아.
미치겠네.
아, 뭐야, 겁나 허접이잖아.
닌자 브릿지 못해요, 저는.
저도 못해요.
잘하잖아요.
뭘 잘해요.
저번에 했잖아, 닌자 브릿지 열심히.
야, 그때 칠 분 영상 나왔는데 칠 분 동안 기록 두 번 나왔어. 두 번.
그동안 했잖아, 계속. 어이가 없네.
야, 이번엔 네가 시작해봐라.
준비 시작. <laughs> 뭐야, 왜 하나 치였어, 너는?
<laughs> 하나 하고 떨어졌어.
만날 수 있냐?
야, 만나는 거 목표로 해보자.
오케이.
오케이. 자, 일단 무조건 만나야 되는 거야. 알겠지?
오케이.
자, 시작.
어? 요, 빠른데?
요, 좋아.
잘하는데? 야, 유망주인데, 유망주 이 정도면?
막판.
오케이.
이번에 이기는 사람이 이기는 거야. 알겠지?
예.
자, 시작.
왜 안 하냐?
좋아! 잘하네. 야, 나 한 칸도 못 전진할 때 다 전진했다고. 야. <laughs>